안녕하세요. 어, 한의사 허찬희입니다. 어, 제가 지, 어, 지난번 그 영상에서 어, 모세가 창세기를 쓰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어, 이제 그러면 창세기가 어, 모세가 쓰지 않았으면은 그러면 누가 창세기를 썼을까라는 것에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, 아브라함 이후부터 그 다윗 왕 뭐 해가지고 솔로, 어, 솔로몬 해가지고 이제 말라기까지 끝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신약시대 여기까지는 우리가 객관적인 사실로 아 그거는 그렇, 그렇다라고 믿을 수가 있는데 아브라함 이전의 것은 이것은 어, 제 의견으로는 신화, 그냥 옛날 얘기이지 이것이 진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셨다, 창조하셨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이제 그 어, 이야기를 이제 그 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지 제가 이제 이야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유대교나 기독교나 이슬람교나 어, 똑같이 믿는 이제 그 신이 응? 그 똑같은데 유대교에서는 야훼라고 불렀고 기독교에서는 하나님 또는 뭐 천주교에서는 하느님이라고 부르고 어, 이슬람교에서는 그 알라라고 불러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름만 다르다 뿐이지 사실은 그 같은 어, 존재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유대교나 기독교나 이슬람교에서 조상으로 모시고 믿음의 그 조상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이 이제 아브라함이에요. 근데 이 아브라함에는 이제 그 성경에는 이제 자식들이 더 있는데 사- 그 제일 중요한 사람들은 이스마엘하고 이삭이에요. 그 성경에 두 명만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성경 많이 안 읽으신 분이고요. 이 아브라함에도 이제 더 다른 그 어? 자식들이 있었어요. 근데 여기서 제가 왜 여기 이스마엘하고 이삭을 갖다가 꺼냈냐 하면은 <clears throat> 그 진짜 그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상한 그 것이 있는데, 아브라함이 이제 그 믿음의 조상이잖아요. 그 믿음의 조상으로서 이제 제일 처음에 일어났던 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어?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이제 자식을 너무 사랑하니까, 그러니까 어 그러면 그 자식을 제물로 드려라. 어? 불태워. 어? 저 나한테 번제로 드려라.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명령하셨어요. 그 아브라함은 또 예, 그리고 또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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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을 데리고 이제 가서 그 진짜 번제를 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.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때 아브라함이 본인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는지 시험해 보겠다고 말씀하셨어요. 근데 그냥 우리는 교리적으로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알 수 있는 분이라고 그러셨어요. 그럼 뭐 답답해갖고 하나님이 어? 어? 다 알 텐데 꼭 시험을 꼭 해봐야 되나 하는 질문이 항상 있어왔고, 처음에 읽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그 질문이 이제 question mark예요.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그 얘기하고 싶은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, 제가 이제 환자 중에 뭐, 어? 어, 뭐, 어? 각종 종교를 믿는 분들이 다 와요. 근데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, 아, 하나님이 어? 이삭을 어? 제물로 드렸다. 그래서 얘기했더니 환자가 아니래요. 그래서 아니, 이삭을 안 드리고 그럼 뭐를 드렸어요? 그랬더니 이스마엘을 드렸다고 그래요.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게 이스마엘을 드렸냐고. 그랬더니 이스마엘이 장자고, 어? 아브라함이 어? 어? 장자를 받아 기뻐갖고 어? 시험을 이스마엘한테 한 거지 이삭한테 한 게 아니래요. 그래서 맹해진 거예요, 제가. 그 말도 또 맞는 것 같아갖고. 그러면 이제 가능성은 이제 두 개예요. 유대교나 기독교에서는 응? 이삭을 이제 제물로 드렸다고 그랬는데, 이슬람교에서는 이스마엘을 제물로 드렸다고 그러는 거예요.
그래서 제가 어, 그 직접 그 코란을 이제 구입을 하려고 그 서점에 갔는데 <laughs> 없더라고요. 그 코란이 다 기독교 그 어? 성경책 뭐 주석 뭐 이런 것만 있지 코란은 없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제 그 몇 년 넘어갔어요. 그러다가 아 제가 이제 아 응? 그 인터넷 서점에서 가면 구할 수가 있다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서점에다가 이제 꾸란을 이제 주문을 해서 읽었어요. 근데 꾸란에는 이런 사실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른 곳에 또 있는 모양이에요. 근데 제가 다른 곳까지는 체크를 못 해봤어요. 그런데 제가 이제 그러면 어 하나님이 응? 한번 이스마엘을 시험할 수도 있었고 또 한번 이삭을 시험할 수 있을까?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두 번 시험할 수도 있었고 둘 중에 하나는 가짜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가짜일 수 있다라는 것을 가정했을 때 그러면 이스마엘하고 이삭하고 어떤 것이 이제 가짜일 가능성이 클까? 어떻게 검증할 수 있을까? 이제 생각을 했어요. 그랬더니 그 제가 내린 결론은 이래요. 이 유대교는 어 지금 그 비씨 사백 년에 이제 그 써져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그 이슬람계 꾸란은 에이디 오백 년이에요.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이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 아들을 제물로 드렸다는 내용이 이거는 비씨 사백 년 전이고 이거는 에이디 오백 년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구백 년이라고 그러는 여기 시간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은 어떻게 했어요? 만약에 하나만 고른다 그러면은 이게 더 신빙성이 있겠어요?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더 신빙성이 있겠어요? 저는 이게 더 신빙성이 있다고 봐요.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비씨 사백 년에는 그러니까 그 이전 비씨 칠백 년에는 이미 그리스 로마 신화도 있었고요. 에집트 신화도 있었고요. 제일 중요한 수메르 신화가 있었어요. 이 수메르 신화에 보면은 창세기에 나오는 뭐 대홍수 얘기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비슷하게 이미 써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얼마나 그 수메르의 그 육, 어, 그 육만 장이나 되는 토판에 쓰여진 쐐기 문자에 나오는 거하고 창세기에 쓰여진 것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